로마서 십삼 장 팔 절에서 십사 절. 아무에게도 아무 빚도 지지 마십시오. 다만 서로 사랑하십시오. 남을 사랑하는 사람은 율법을 다 이루었기 때문입니다. 배우자 아닌 사람과 잠자리하지 마라. 사람을 죽이지 마라. 도둑질하지 마라. 넘보지 마라 하는 계명이나 또 다른 무슨 계명이라도 그 핵심은 이 말씀 안에 간추려져 있습니다. 곧 너의 이웃을 너 자신처럼 사랑하라 하는 말씀 안에요. 사랑은 이웃에게 해로운 일을 저지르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사랑이야말로 율법의 성취입니다. 이것 외에도 여러분은 때를 알고 있습니다. 벌써 여러분이 잠에서 깨어나야 할 시간입니다. 이제 우리가 믿기 시작했을 때보다 우리의 구원이 더 가까이 있으니까요. 밤은 거의 지났고 낮이 가까이 와 있습니다. 그러므로 어둠의 행실은 떨쳐내버리고 빛의 갑옷을 입읍시다. 낮에 행동하듯이 우리 제대로 살아갑시다. 여러분은 흥청망청하거나 술 취하지 마십시오. 성문란에 빠지거나 멋대로 놀아나지 마십시오. 다투거나 시샘하지 마십시오. 오히려 주 예수 그리스도님을 옷으로 입으십시오. 몸뚱이에 마음을 쓰다가 욕망을 채우는 일에 빠지지 않도록 하십시오. 안녕하세요. 저는 설교공방의 꼬목입니다. 반갑습니다. 그 아주 인기 있는 대중문화, 그러니까 음악이나 스포츠 같은 것을 들여다보면 흔히 라이벌이라고 경쟁하는 팀들이 있습니다. 서로 비슷한 이미지를 갖는 두 개의 팀이나 두 사람이 서로 비교되어지고 살벌하게 견제되어지는 관계를 말합니다. 종종 이런 라이벌 구도는 본인 자신들이 의도하기보다는 그 열일하는 팬심들이 만들어주거나 혹은 그 회사나 마케팅 차원에서 무리하게 끌어다 쓰는 경우도 있습니다. 우리 대중음악에서도 보면 구십 년대 중반부터 대중의 큰 인기를 끈 팀들은 대체로 라이벌 구도였습니다. 에이치오티와 젝스키스, 그리고 <laughs> 에스이에스와 핑클 같은 희대의 그 경쟁 체제가 있었습니다. 당시에 거의 모든 중고생들을 갈라쳤던 위대한 라이벌들이었죠. 물론 이 설교를 들으시는 분, 어떤 분들은 저 그룹들을 모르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아무튼 옛날에는 그랬습니다. 그 이후에 뭐 지오디와 신화, 뭐 동방신기와 빅뱅, 소녀시대랑 원더걸스, 방탄소년단이랑 엑소, 뭐 이런 끊임없이 두 팀의 경쟁 체제는 이어져 오게 됩니다.
이런 라이벌 구도가 생겨나게 되면 팬들의 입장에서는 자신들의 덕질 생활이 훨씬 더 입체적으로 변합니다. 그러니까 이전까지는 그냥 내가 좋아하는 가수를 좋아하면 되죠. 그 가수 앨범을 사고 콘서트에 가고 굿즈를 사고 온라인 활동을 하면 됩니다. 그런데 이제 라이벌이 생기면 내 가수를 좋아하면서 다른 한편으로는 저 가수를 마구마구 미워하는 재미난 활동이 시작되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좋아하는 즐거움과 미워하는 즐거움이 함께 생겨나게 되는 거죠. 뭐 사실 누구를 칭찬하는 것도 재미지만 누군가를 뒷담화하는 것도 꽤나 즐겁잖아요. 그래서 팬심이 더 두텁고 강렬해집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내가 좋아하는 가수와 내가 미워하는 가수를 한데 겹쳐보기가 가능해집니다. 내가 좋아하는 가수를 높여주거나 상대 가수를 깔아뭉개는 맛이 꽤나 달콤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도 다들 살아오시면서 만나보셨겠지만 우리 주변에는 종종 아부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벌써 마음속에 떠오르는 분들이 계시죠. 그러니까 이분들은 그러니까 주변 사람들이 자신에 대해서 칭찬을 하거나 자신을 높게 평가하는 말들을 듣는 것을 좋아하는 분들입니다. 물론 반대로 이런 칭찬이나 아부 같은 거 말에 대해서 아주 기겁을 하면서 부끄러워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조금만 칭찬을 하면 어쩔 줄 몰라 하는 분들도 계시죠. 보통 대부분의 사람들은 칭찬받는 것을 좋아합니다. 어떤 사람이 잘한 일이 있고 또 그 잘한 일만큼 아니면 그 잘한 일보다 약간 모자라게 좋은 평가를 하게 되면 이건 꽤나 좋은 칭찬이 됩니다. 하는 사람이나 듣는 사람이나 기분도 좋고 상대에 대해 고마운 마음도 들어서 아주 건강한 관계가 형성되는 빠른 길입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이 일을 잘했는데 그 잘한 일보다 훨씬 과도하게 칭찬을 하거나 아니면 잘한 일이 거의 없음에도 불구하고 마치 그 사람이 그 좋은 일을 다 만든 것처럼 거짓을 섞어서 좋은 평가를 하게 되면 이걸 아부나 아첨이라고 부르게 됩니다. 그러니까 어떤, 어떤 사람들은 이런 아부나 아첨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럼요. 있습니다. 그리고 역사에서 대부분의 독재자들은 이런 습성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떤 독재자들은 자기가 살아있는 동안에도 자기보다 몇 배나 더 큰 동상을 세우곤 하는데 그 완전 아부에 푹 빠진 사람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아부를 좋아하는 사람, 그러니까 자기 자신의 원래 모습보다 과장되게 높여주는 것을 좋아하는 사람은 그 뒷면에 숨겨진 특징이 하나 있어 보입니다.
아부를 좋아하는 사람들은 타인에 대해서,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에 대해서 매우 박하게 평가하거나 심지어 모욕하거나 낮추어 보는 것을 좋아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기 자신을 본래보다 더 높이는 것을 즐기는 일과 상대방을 그 원래 모습보다 더 낮추는 행위는 본질적으로는 같습니다. 다른 사람을 낮추게 되면 상대적으로 자신은 높아지는 효과가 생기죠. 그래서 아부를 받는 즐거움과 다른 사람을 모욕하는 즐거움은 본질적으로 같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기회가 될 때는 자기 자신을 높여서 즐거워하고 그런 기회가 없을 때에는 다른 사람들을 깔보아서 즐거워하기도 합니다. 사실 모든 사람들이 약간씩은 비슷한 심성을 가지고 있을 겁니다. 다만 일반적으로 우리는 양심이라는 것이 있어서 이렇게 거짓되게 자기를 높이고 남들을 낮출 때 고통을 느끼거든요. 그래서 아, 이렇게 남들에게 상처를 주는 방식까지는 도달하지 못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그래도 우리는 모두 나와 남을 함께 겹쳐보는 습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살아가다 보면 나와 비슷한 또래의 친분이 있는 어떤 사람이 꽤나 괜찮은 성공을 거두었다는 소식을 듣고 이를 축하해주는 자리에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당연히 마음을 담아서 축하해줄 수 있습니다. 그 사람의 그간의 노력을 칭찬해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잠시 얼마간의 시간이 지나고 나면 우리는 그 사람과 나를 겹쳐보기 하기를 시작합니다. 그가 이룬 성취와 내가 이룬 성취를 빗대어 볼 수 있게 되는 거죠. 만약 그의 성과가 훨 좋아 보인다면 이제 부러움이 들기 시작합니다. 부러움은 사실 비교해서 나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 사람과 나를 겹쳐보기 한 결과입니다. 심지어 여기서 마음이 더 팍팍해지면 시기할 수도 있습니다. 왜 나는 저런 성공을 못했을까? 왜 쟤에게만 저런 운이 따르고 나는 운이 없을까? 왜 저 사람은 저렇게 좋은 남자친구나 여자친구를 얻게 되었을까? 왜 나는 그런 상대를 못 만났나? 내가 저보다 못난 것도 없는데, 이런 생각까지도 들게 되죠. 심지어 비슷한 또래 친분이 있는 어떤 사람이 큰 실패를 겪고 어려움을 겪는다는 소식을 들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당연히 그 사람의 아픔이 안타깝습니다. 속상하고요. 그 친구를 진심으로 위로하고 공감해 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시간이 잠시 지나면 우리는 다시 겹쳐보기를 시작하죠. 그리고 내 마음속에는 다소 안심하는 느낌이 듭니다. 왜냐하면 아직 나도 뚜렷이 성공하지 못한 현재 상태에서 다른 사람이 나보다는 훨씬 더 어려운 처지에 있다는 것, 그건 무언가 사람들의 부정적인 평가가 나보다는 그 친구에게 더 집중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내가 아무리 지금 많이 모자라도 아무튼 꼴찌는 아닐 것 같은 안도감 같은 것이 저 깊은 곳에서 흐르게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나와 타인을 겹쳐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부러워하기도 하고 시기하기도 하고 미워하기도 하고 안도감을 느끼게 되기도 합니다. 이건 뭐 우리의 본능이죠. 하나님이 이 우주와 질서를 만들어내고 그리고 그 아름다운 그림 안에 자신을 닮은 생명체, 인류를 이 땅에 내려놓습니다. 유일하게 하나님과 인격적으로 소통할 수 있는 존재입니다. 그러니까 사랑할 수 있고 사랑받을 수 있는 유일한 존재인 사람이 이 세계에 등장합니다. 하나님은 이 사랑하는 사람을 어떻게 보았을까요? 하나님은 이 사람을 볼 때 자신이 이 사람들에게 준 하나님의 법과 함께 이 사람을 겹쳐보았습니다. 그러니까 배경지에 하나님의 법을 그려놓고 그 위에 주인공인 사람이 나타납니다. 즉 하나님이 사랑하는 이 사람을, 이 사람의 생각과 행동이 얼마나 하나님의 법에 어울리는지, 그 행동이 법의 테두리 안에 잘 맞아떨어지는지 빗대어서 보는 겁니다. 그래서 이 사람 혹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법을 잘 지켜내면 하나님의 복과 은혜 그리고 계시가 풍성해집니다. 반대로 그 법의 그림과 어울리지 않고 그 그림의 선을 파괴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형벌이 내려지고 죽음에 이르는 저주들이 주어지고 그렇게 냈습니다. 이게 예수님이 이 세계에 나타나기 이전에 하나님이 사람을 겹쳐보는 방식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이 땅에 처음 등장하시고 그가 시기와 혐오로 권력에 의해 살해당하고 삼 일 뒤에 부활하신 뒤부터 이제 하나님이 이 세계와 인류를 바라보는 관점은 극적으로 변하게 됩니다. 이전까지 하나님은 사람 뒤에 자신이 제정한 법을 두었다면 이제 그리스도의 부활로 시작되어서 그리스도가 다시 오시는 때 완성되는 하나님의 나라가 중요한 피사체가 되었습니다. 이제 하나님은 자기가 사랑하는 사람들과 그리스도가 완성할 하나님의 나라를 겹쳐보기 시작합니다. 이제 준법과 은혜, 불법과 형벌의 구도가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의 원칙과 이제 그가 사랑하는 사람들의 모습을 빗대어 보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의 핵심의 철학은 사랑입니다. 이 우주와 세계와 인류를 사랑하는 하나님을 사랑하는가? 그리고 하나님이 사랑하는 다른 사람들을 사랑하는가? 이것이 하나님이 한 사람을 바라보는 방식이 되어진 겁니다. 멋지죠? 지금 그리스도인들은 처음 오셨던 예수님의 기록을 가지고 있으면서 두 번째 예수님이 오시는 것을 기다리는 세대입니다. 그리고 이전에는 한 번도 예수님을 상상할 수 없었으나 처음 오신 예수님을 기다리는 사람들도 있었죠.
이들을 성서에서 구약의 사람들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사실 지금의 세대가 이전 세대보다 더 위기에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세 번 오시는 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기다리는 예수님이 오시는 것이 마지막으로 오시는 겁니다. 즉 하나님 나라의 완성이 우리가 빗대어지는 배경지입니다. 예수님이 처음 오셨을 때 아, 그분은 죄와 어두움 안에서 떠돌던 이들, 즉 하나님의 법으로부터 떠난 이들에게 회개하라 라고 가르쳤습니다. 그들의 모습을 깨우치고 가르친 거죠. 즉 그들에게는 시간과 기회가 주어진 겁니다. 그러나 이제 주님의 기록을 가진 우리는 완성된 하나님의 나라를 들고 오실 두 번째 예수님이 있습니다. 두 번째 예수님은 회개가 아니라 심판을 가지고 옵니다. 우리에게는 모의고사가 없죠. 오답 노트를 만들어서 다음 시험을 기다릴 기회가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나라 앞에서 심판이 주어진 것이죠. 긴장되지 않습니까? 만약 주님이 두 번째 오시는데 하필이면 내가 살아있는 동안에 그 사건들이 발생했다고 해봅시다. 우리가 어떤 모습일 때 그가 오시는 것이 적절할까요? 만약에 내가 우리 회사에 들어온 젊은 후배들이 있는데 요즘 것들이 하도 꼴보기 싫어가지고 신입들 몇 명을 데려다가 막 괴롭히고 이간질하는데 꽂혀있는 동안에 그분이 오시는 사건들이 발생하면 어떨까요? 아니면 그 세금 내는 게 너무 아까워가지고 막 위장 이혼을 하고 외국에 있는 페이퍼 컴퍼니에다 막 돈 세탁을 하기 위해서 어떤 변호사와 계약을 하던 중에 주님이 오신다면 기분이 어떨까요? 참혹할 겁니다. 이건 모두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한다는 하나님의 나라의 철학과는 잘 안 맞아떨어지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대체로 나와 남을 빗대어서 보는 습관이 있습니다. 본능적이죠. 나를 올리면서 남을 낮추기도 합니다. 교만하고 우쭐하기도 하면서 절망하고 시기하기도 합니다. 이 모두가 나의 욕망을 만족시키는 일들이죠. 그리고 우리에게는 다르게 빗대어 볼 수 있는 하나의 권리이자 의무가 주어집니다. 나 자신을 하나님의 나라에 빗대어 볼 수 있는 위대한 장치가 주어진 겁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주어진 것이죠. 세례를 받고 주님을 고백하는 순간 어느덧 내 손목에는 이 카메라가 들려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원칙에 닮아가다. 이게 사실 그리스도인들이 사, 살고 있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모양새가 어느덧 성숙해져가고 결국 하나님 나라의 완성형에 가까워져 가는 겁니다. 사랑을 받고 사랑을 받는 데 익숙해져 버린 새로운 인류의 등장입니다. 이런 사람들에게는 법은, 법은 너무 가볍습니다. 남을 해치지 않기 위해 절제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을 더 사랑하고 지지하도록 변화되기 때문입니다.
이게 두 번째 예수님을 기다리는 이들의 운명입니다.